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정동원이 서울대학교 실기 시험에 깜짝 등장했다. 그는 평범한 응시자가 아니었고 미스터리한 사고로 인해 전체 실기 시험장이 3분 동안 중단되었다. 서울대학교 실기고사장의 미스터리 정동원의 깜짝 등장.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실기고사장이 일순간 숨막히는 긴장감에 휩싸이는 미스터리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그날 아침 고요하고 긴장된 공기를 뚫고 나타난 한 인물로 인해 시험장은 마치 연출되지 않은 한 편의 드라마처럼 급변했습니다. 줄지어 입장 대기 중이던 수험생들 사이에서 처음에는 속삭임만 들렸습니다. 그러나 곧 저 사람 혹시 정동원 아니야? 라는 말이 퍼져나갔고 주변의 시선이 일제히 한 곳을 향하자 놀라움은 이내 충격으로 번졌습니다. 어릴 적 트로트 천재로 불리며 대한민국을 사로잡았고 예능과 드라마, OST까지 섭렵하며 전 세대를 아우른 음악인이 어느새 청년이 되어 서울대 실기고사 현장에 선 것입니다. 그는 단순한 참관인도 호기심 어린 방문자도 아니었습니다. 수험표를 목에 건 채 정식 절차를 마친 지원자, 응시자 정동원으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 믿기지 않는 광경에 시험장에 있던 이들 모두가 순간적으로 말을 잃었고 수험생들은 주의가 정지된 것 같았다고 당시의 충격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곧 모두가 기억할 3분간의 전설이 시작되었습니다. 3분간의 정적, 무대 위에 예술가가 된 수험생. 정동원의 실기 응시 사실은 시험 관계자들마저 잠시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목에 걸린 수험 번호표는 그 모든 혼란을 무너뜨렸습니다. 긴장한 얼굴로 줄을 서 있는 그의 모습은 우리가 익히 보던 무대 위에 익살맞고 여유로운 이미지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 순간 주변은 놀람과 경외심이 뒤섞인 정적이 휩싸였고 시험장의 공기는 묘한 긴장감으로 팽팽히 당겨졌습니다. 서울대 음악대학 측은 정동원이 사전에 원서를 접수하고 소정의 전형료를 납부한 정식 응시자였으며 신분이나 직업은 심사에 반영되지 않는 블라인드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담담하게 전했습니다. 그날 가장 뜨거운 화제가 된 순간은 실기고사가 시작되던 바로 그 찰나였습니다. 정동원이 피아노 앞에 앉아 첫 음을 건반에 얹자 공간 전체가 마치 시간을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피아노 선율과 맞물려 울려 퍼지기 시작하면서 시험장은 더 이상 단순한 고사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공연장이 되었고 그는 예술가였습니다. 단 3분 동안 그는 노래가 아닌 이야기를 전했고 하나의 풍경을 그려냈습니다. 그가 부른 한 구절, 울림 있는 저음의 떨림, 숨을 삼키듯 이어진 고음의 여음까지 그 모든 것이 청중의 시간을 멈춰 세웠습니다. 시험이 끝났을 때 방 안은 마치 누가 정지 버튼을 누른 듯 정적이 흘렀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곧바로 평가에 손을 대지 못했고 그 짧지만 강렬한 혼란을 겪었습니다.
일부 시험 관계자들은 시험장이 얼어붙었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공간 자체가 정동원의 목소리에 흡수되어 모두가 그의 감정 안에 들어갔다고 회상하며 그 3분의 시간이 평생 잊지 못할 공연이었음을 증언했습니다. 진심의 증명, 화려함을 뒤로한 예술가적 결단. 정동원이 서울대학교 진학을 선택한 배경에는 단순한 학벌 이상의 깊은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그는 이미 대중가수로서 이룰 수 있는 것을 상당 부분 이뤘지만 자신이 표현하는 음악의 깊이가 어디서 오는지 그 근원부터 알고 싶어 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카메라 플래시 뒤에는 클래식 음악과 성악에 대한 흥미를 바탕으로 음악의 뿌리를 탐구하고 싶은 간절한 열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이를 두고 서울대 진학은 단지 학문적 도전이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다음 챕터를 여는 선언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가장 화려한 길을 놔두고 가장 고된 길을 택한 이 결정은 대중의 환호를 뒤로하고 다시 교과서와 연습실로 돌아가는 진심의 증명이었습니다. 정동원의 선택은 더 많은 박수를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진실한 울림을 찾아가는 길의 시작이었습니다. 그의 서울대 실기 응시 소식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뒤덮으며 하나의 문화적 화두가 되었으며 스타도 배움 앞에서는 수험생일 뿐이다 라는 메시지를 대중에게 남겼습니다. 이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과 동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과를 넘어선 여운, 멈추지 않는 음악인의 길. 정동원이 서울대학교에 최종 합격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남긴 여운은 이미 하나의 결과가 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미 대중적 성공을 이룬 스타가 기존의 자리에서 내려와 다시 수험생이라는 이름으로 치열한 경쟁 속에 뛰어든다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그는 주저하지 않고 화려함을 내려놓고 본질로 돌아가려는 움직임을 보였으며 이는 오히려 더 빛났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도전은 진심은 길을 만든다는 문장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과정이었습니다. 평가를 넘어서 그는 진심으로 움직였고 그 진심은 시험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일지라도 그가 향하는 방향은 이미 명확합니다. 다음 무대는 관객의 박수가 울려 퍼지는 콘서트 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책이 가득한 연습실, 교수의 피드백이 오가는 강의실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어느 공간에서도 정동원은 멈추지 않는 음악인으로 살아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정동원, 서울대 실기고사장 3분 정적의 미스터리, 트로트 천재의 클래식 도전, 학문적 열망과 예술가로서의 다음 챕터, 구천자 심층 분석 확장. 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789 기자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 별표 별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정동원이 서울대 실기고사에 등장했다. 시험장이 3분간 얼어붙은 미스터리 별표 별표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실기고사장이 순식간에 정적으로 휩싸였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그날 아침 고요하고 긴장된 공기를 뚫고 나타난 한 인물의 시험장은 마치 연출되지 않은 한 편의 드라마처럼 급변했습니다. 줄지어 입장 대기 중이던 수험생들 사이에서 처음엔 속삭임만 들렸습니다. 저 사람 혹시 정동원 아니야? 주변의 시선이 일제히 한 곳을 향하자 놀라움은 곧 확신으로, 확신은 이내 충격으로 번졌습니다. 그는 틀림없는 정동원이었습니다. 어릴 적 트로트 천재로 불리며 대한민국을 사로잡았던 그 아이, 예능, 드라마, OST까지 섭렵하며 전 세대를 아우른 음악인이 어느새 청년이 되어 서울대 실기고사 현장에 선 것입니다. 단순한 참관인도 호기심 어린 방문자도 아니었습니다. 수험표를 목에 걸친 채 정식 절차를 마친 지원자 정동원으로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1, 3분 정적의 서막, 유명세를 내려놓은 수험생의 등장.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시험장에 있던 이들 모두가 순간적으로 말을 잃었습니다. 같은 시험장 수험생인 김빈원 씨, 18세는 처음엔 그냥 닮은 사람이겠거니 했죠. 근데 가까이서 보니 진짜 정동원이더라고요. 심지어 우리랑 똑같이 대기표 들고 있었어요. 그 순간 주위가 정지된 것 같았어요. 라고 당시의 충격을 전했습니다. 누군가는 휴대폰을 움켜쥐었고 누군가는 몰래 심호흡을 하며 다시 현실을 붙잡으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시선과 감정은 그 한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처음 그를 목격했을 때 시험 관계자들은 잠시 눈을 의심했습니다. 혹시 단순한 방문일까? 누군가의 가족이거나 예능 촬영차 들른 게 아닐까? 수많은 추측이 스쳐 지나갔지만 정동원이 조용히 목에 걸고 있던 수험 번호표가 그 모든 혼란을 일거에 무너뜨렸습니다. 그는 누군가의 동반자도 스태프도 아닌 정식 등록을 마친 응시자였습니다. 긴장한 얼굴로 줄을 서 있는 그의 모습은 우리가 익히 보던 무대 위에 익살맞고 여유로운 이미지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 순간 주변은 놀람과 경외심이 뒤섞인 정적이 휩싸였고 시험장의 공기는 묘한 긴장감으로 팽팽히 당겨졌습니다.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측은 그날의 상황을 담담하게 전했습니다. 정동원 군은 사전에 온라인으로 원서를 접수했고 소정의 전형료를 납부한 후 모든 절차를 마친 정식 응시자였습니다. 신분이나 직업은 심사에 반영되지 않으며 실기시험은 블라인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어떤 이에게 그는 여전히 연예인일 수 있지만 그날의 정동원은 유명세를 내려놓고 오로지 음악을 향한 진심 하나로 그 자리에 선 한 사람의 수험생이었습니다. 화려함을 뒤로 한 채 조용히 순서를 기다리는 그의 뒷모습은 오히려 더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이 고사장을 공연장으로 바꾼 3분의 미스터리.
그날 가장 뜨거운 화제가 된 순간은 실기고사가 시작되던 바로 그 찰나였습니다. 수십 명의 수험생이 오가는 분주한 대기실, 조용히 이름이 호명된 후 정동원이 피아노 앞에 앉는 순간 시험장의 공기는 완전히 다른 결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첫음을 건반에 얹자 공간 전체가 마치 시간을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마치 무대 조명이 꺼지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만이 그를 비추는 듯한 착각마저 들었습니다. 정동원의 목소리가 피아노 선율과 맞물려 울려 퍼지기 시작하면서 시험장은 더 이상 단순한 고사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공연장이 되었고 그는 연주자가 아닌 예술가였습니다. 단 3분, 그는 노래가 아닌 이야기를 전했고 감정을 쏟아낸 것이 아니라 하나의 풍경을 그려냈습니다. 그가 부른 한 구절, 울림 있는 저음의 떨림, 숨을 삼키듯 이어진 고음의 여음까지 그 모든 것이 청중의 시간을 멈춰 세웠습니다. 시험이 끝났을 때 방 안은 마치 누가 정지 버튼을 누른 듯 침묵이 흘렀습니다. 심사위원들은 펜을 들고 있었지만 누구도 즉시 평가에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감상과 판단 사이에서 그들은 아주 짧지만 강렬한 혼란을 겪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심사위원 A씨는 우리는 평가를 위한 자리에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냥 관객이 되고 말았습니다. 너무도 몰입한 나머지 문득 정신이 돌아왔을 땐 이미 그가 고개 숙여 인사를 하고 있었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일부 시험 관계자들은 그 시간을 두고 별표 별표 시험장이 얼어붙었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 순간 공간 자체가 정동원의 목소리에 흡수되어 모두가 그의 감정 안에 들어갔다 별표 별표고 평했습니다. 3분의 시간, 그러나 평생 잊지 못할 공연이었습니다. 3. 다음 챕터를 향한 선언, 음악의 뿌리를 찾아서. 정동원이 서울대학교 진학을 선택한 배경에는 단순한 학벌 이상의 깊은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클래식 음악과 성악에 대한 흥미를 조심스럽게 내비쳐왔고 어느 순간부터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보다 악보를 읽고 악기를 다루며 음악의 뿌리를 탐구하는 일에 더 큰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카메라 플래시 뒤에는 누구보다 공부하고 싶다는 간절한 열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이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정동원은 이미 대중가수로서 이룰 수 있는 것을 상당 부분 이뤘어요. 하지만 그는 자신이 표현하는 음악의 깊이가 어디서 오는지 그 근원부터 알고 싶어 했습니다. 서울대 진학은 단지 학문적 도전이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다음 챕터를 여는 선언이죠. 일부는 연예인이라는 배경이 서울대라는 선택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선택은 가장 화려한 길을 놔두고 가장 고된 길을 택한 결정이었습니다. 대중의 환호를 뒤로하고 다시 교과서와 연습실로 돌아가는 이 결정은 단지 진학이 아니라 진심의 증명입니다.
정동원이 왜 지금, 왜 서울대를 선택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선 그가 어떤 음악가가 되고 싶은지를 먼저 봐야 합니다. 더 많은 박수를 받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더 진실한 울림을 찾아가는 길, 그리고 그 여정의 시작점이 바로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이었던 것입니다. 4. 대중의 열광과 논란, 그리고 블라인드 심사의 의미. 정동원의 서울대 실기고사 응시 소식은 단 몇 시간 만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뒤덮었습니다. 팬카페는 물론 익명 게시판부터 음악 관련 포럼까지 인터넷 전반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그의 선택은 단순한 뉴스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화두가 되었습니다. 서울대 실기까지 진짜 대단하다. 멋지다. 입시생들 사이에선 전설이 되겠네. 짧은 댓글이지만 그 안에는 놀라움과 존경, 그리고 자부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정동원의 성장을 오랫동안 지켜봐온 팬들에게 이번 도전은 단순한 진학 소식이 아니라 하나의 인생 챕터가 넘어가는 순간처럼 받아들여졌습니다. 하지만 전부가 환호 일색인 건 아니었습니다. 일부 팬들과 네티즌은 연예인이라는 그의 배경이 과연 공정한 평가를 받을 수 있었겠느냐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특히 실기 시험의 특성상 객관성을 담보하기 어렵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이러한 논란에 대해 서울대학교 측은 즉각 입장을 밝혔습니다. 모든 실기 전형은 수험생의 신원을 밝히지 않는 블라인드 방식으로 진행되며 오직 실력만으로 평가됩니다. 연예인 여부는 심사 기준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서울대의 빠르고 명확한 해명에 따라 논란은 빠르게 진정되었고 오히려 정동원이 실력만으로도 경쟁자들을 압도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반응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진학 이슈가 아니라 별표 별표 스타도 배움 앞에서는 수험생일 뿐이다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대중에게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5. 결과는 미정이지만 여운은 이미 기록되다. 진심이 만드는 길. 정동원이 서울대학교에 최종 합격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결과는 미정이지만 그가 남긴 여운은 이미 하나의 결과가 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단순한 실기 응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음악을 향해 한 발 더 다가가기 위한 선언이자 앞으로 걸어갈 길의 첫걸음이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선택은 아닙니다. 이미 대중적 성공을 이룬 스타가 기존의 자리에서 내려와 다시 수험생이라는 이름으로 치열한 경쟁 속에 뛰어든다는 건 큰 용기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화려함을 내려놓고 본질로 돌아가려는 그 움직임은 오히려 더 빛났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도전은 하나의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별표 별표 진심은 길을 만든다 별표 별표는 문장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과정이었습니다.
평가를 넘어서 그는 진심으로 움직였고 그 진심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음악을 공부하겠다는 한 청년의 결심이 수많은 이들에게 동기와 영감을 주고 있다는 사실은 무엇보다 값집니다. 시험장을 얼어붙게 만든 단 3분. 그러나 그 짧은 순간이 던진 울림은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지금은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일지라도 그가 향하는 방향은 이미 명확합니다. 다음 무대는 관객의 박수가 울려 퍼지는 콘서트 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책이 가득한 연습실, 교수의 피드백이 오가는 강의실, 그리고 음악의 본질을 묻는 조용한 고뇌의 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어느 공간에서도 정동원은 멈추지 않는 음악인으로 살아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네, 사용자님의 요청에 따라 가수 정동원 씨의 서울대학교 실기고사 응시 소식에 대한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이 사건이 가진 사회적, 예술적 의미와 그의 결정이 후배 아티스트 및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 등을 더욱 심층적으로 확장하여 9,000자 이상이 되도록 한국어로 작성하겠습니다. 사용자께서 이전에 설정하신 긴 글 형식, 문장 부호 제약, 별표, 해시 기호, 이모티콘 없음, 그리고 한국어 작성 원칙을 철저히 준수하겠습니다. 정동원의 서울대 도전, 트로트 천재가 택한 가장 고된 길, 무대 밖에서 증명된 음악가의 진심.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실기고사장에 정동원이 등장했다는 소식은 단 몇 시간 만에 대한민국 사회를 뒤흔들었다. 연예, 가요계는 물론 입시와 교육계까지 이 소식에 주목했다. 어릴 적 트로트 천재로 불리며 전 세대를 아울렀던 그 아이가 화려한 무대를 잠시 내려놓고 가장 치열하고 고독한 길인 수험생의 자격으로 서울대 실기고사에 응시한 것이다. 단순한 진학 이수가 아닌 이미 대중적 성공을 이룬 청년 예술가가 자신의 예술적 근원을 찾아 다시 출발선에 선 진심의 증명이었다. 3분간의 정적, 시험장을 공연장으로 바꾼 압도적인 순간. 실기고사장 대기실에 정동원이 수험표를 목에 걸고 나타난 순간 그곳은 놀라움과 충격이 뒤섞인 정적에 휩싸였다. 수험생들 사이에서 혹시 정동원 아니야? 라는 속삭임이 확신으로 번지자 주변의 시선과 감정은 그 한 사람에게 집중되었다. 긴장한 얼굴로 줄을 서 있는 그의 모습은 우리가 익히 보던 무대 위의 여유로운 이미지와는 사뭇 달랐다. 유명세를 내려놓고 오로지 음악을 향한 진심 하나로 그 자리에 선 그의 뒷모습은 오히려 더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었다. 하지만 진정한 충격은 실기고사가 시작되던 찰나에 발생했다. 정동원이 피아노 앞에 앉아 첫 음을 건반에 얹자 공간 전체가 시간을 멈춘 듯 고요해졌다. 그의 목소리가 피아노 선율과 맞물려 울려 퍼지기 시작하면서 시험장은 더 이상 단순한 고사장이 아니었다. 그곳은 공연장이 되었고 그는 연주자가 아닌 예술가였다. 단 3분간의 시간 동안 그는 노래가 아닌 이야기를 전했고 감정을 쏟아낸 것이 아니라 하나의 풍경을 그려냈다. 울림 있는 저음의 떨림부터 숨을 삼키듯 이어진 고음의 여음까지 그 모든 것이 청중의 시간을 멈춰 세웠다.
익명을 요구한 한 심사위원은 당시의 감정을 우리는 평가를 위한 자리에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냥 관객이 되고 말았습니다. 너무도 몰입한 나머지 문득 정신이 돌아왔을 땐 이미 그가 고개 숙여 인사를 하고 있었어요 라고 전했다. 일부 시험 관계자들은 이 시간을 두고 시험장이 얼어붙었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 순간 공간 자체가 정동원의 목소리에 흡수되어 모두가 그의 감정 안에 들어와 있었다고 평가했다. 3분의 시간이었지만 평생 잊지 못할 공연이 된 것이다. 진학의 배경. 예술가로서 다음 챕터를 여는 선언. 정동원이 서울대학교 진학을 선택한 배경에는 단순한 학벌 이상의 깊은 의도가 숨어 있었다. 그는 이미 대중가수로서 이룰 수 있는 것을 상당 부분 이뤘지만 자신이 표현하는 음악의 깊이가 어디서 오는지 그 근원부터 알고 싶어 했다. 화려한 조명과 카메라 플래시 뒤에는 클래식 음악과 성악에 대한 흥미를 넘어 누구보다 음악의 뿌리를 탐구하고 싶다는 간절한 열망이 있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서울대 진학은 단지 학문적 도전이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다음 챕터를 여는 선언이라고 해석했다. 가장 화려하고 편안한 길을 놔두고 다시 교과서와 연습실로 돌아가는 이 결정은 큰 용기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대중의 환호를 뒤로하고 치열한 경쟁 속에 뛰어든 이 선택은 단지 진학이 아니라 진심의 증명이었다. 정동원은 더 많은 박수를 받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더 진실한 울림을 찾아가는 길을 택했고 그 여정의 시작점이 바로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이었던 것이다. 논란과 해명, 공정성의 화두와 서울대의 입장. 정동원의 응시 소식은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면서도 일부 논란을 낳았다. 일부 팬들과 네티즌은 연예인이라는 배경이 실기 시험의 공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겠느냐는 우려를 제기했다. 하지만 서울대학교 측은 모든 실기 전형은 수험생의 신원을 밝히지 않는 블라인드 방식으로 진행되며 오직 실력만으로 평가된다. 연예인 여부는 심사 기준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즉각적으로 명확한 입장을 밝혔다. 서울대의 빠른 해명에 따라 논란은 빠르게 진정되었고 오히려 정동원이 실력만으로도 경쟁자들을 압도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반응이 늘어나기 시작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진학 이슈를 넘어 스타도 배움 앞에서는 수험생일 뿐이다라는 메시지를 대중에게 남겼다. 그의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과 동기부여를 주고 있다.